왜 안 들음? 강아지 날려줘? <laughs>
겁낼 필요 없어. 난 이미 균열을 겪어봤거든.
우리 아리가 이기적으로 하라 했으니까 눈총 안 살게. 하, 개소리가 앉았네.
재장전 중.
여기야!
여기까지 땡기면 화살 쏠게.
응?
맨 출동.
있다.
앞쪽 정찰 중.
여기서 채우라고.
놈들이 저기 있다.
야, 연막, 연막, 연막!
헤븐 컷?
CT 하나 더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짤?
아, 나이스, 좋아요.
여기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라스트 CT.
나머지 써봐.
소바 CT 하나 속에 다 쏴.
너 아니면 나였어.
나이스.
난 도와줬다.
이런 말 하기 싫지만 팀플레이가 최선이겠네.
아, 지진강타 맞은 거 너무 아픈데?
그래서 계획이 뭔데?
음. 너 뭐 잡았냐? 상대 Z 잡았어?
음,
어, 그래서 세이지 한 대를 때려놨었구나.
음, 맛있다. 다 먹었어.
힐러는 누가 치료해준다?
뭐 먹었길래 이렇게 순식간에 먹었어?
밥이랑 생선 먹었습니다.
맨 날린다.
있다. 마샤.
앞쪽을 정찰한다.
나이스. 이야. 고양이 사료 서리범. 해보실?
찾았다.
안 보여서.
됐다.
헤븐 안 본다, 아무도.
내가 봄, 내가 봄.
아야, 제트 씨. 다 썼다.
어디 있어?
시작.
제트 시티.
좋아, 걸렸군.
헤븐에 하나 있었어.
어, 쟨 또 뭘.
우리 헤븐 보고 있어.
A의 적발견.
아이.
아, 나 큰일 났는데? 머리 맞았는데?
땀으로.
둘 다 CT, 둘 다 CT.
재장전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채워보실까?
나 머리 두 대 맞음.
계속 집중하자고.
저도 머리 한 대 맞.
그럼 여기서 나갈 수 있을 거야.
크크크크.
진짜.
크크크. 아,
에...
개웃기네.
총 발견.
아, 이거 왜 이래?
야, 우리 A 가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요?
아, 버그 걸렸다.
버그?
와이 와이.
에? 뭐이? 젠장 바꾸시? 아싸.
그냥 키가.
재장전 중.
아, 그러네. 자꾸 뭐 쏘네?
근데 CT 사운드.
시야 확보 중. 드론 출격.
어, 큰일 났다.
매 출동.
아, 나 궁 잘못 썼어.
실명 성공.
아, 진짜. 아, 진짜 미안.
아, 이게 왜 헤드가 아닌가요?
CT? CT Z.
창고. 세이지.
시야 차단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있어요. CT 둘.
아우, 얘들아, 이거 좀. <laughs> 나도 가는 거야. <laughs>
<laughs>
오늘 컨디션이 별로라고? 걱정 마. 분명 너도 쓸모가 있을 테니.
아, 궁 잘못 쓴 거 너무 마음 아프네.
까비, 까비. 와리, 이거 원해?
아,
네.
이거 원해?
미지의 영역으로 가자.
아, 맛있네.
아이.
소시 있다.
지역 시야 확보. 드론 간다. 적을 표시했다.
붙었는데?
제트 붙었어, 제트 붙었어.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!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CT 쪽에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밀어줘야 돼요.
처치 완료.
CT 쪽에 하나 더.
한 명 남았습니다.
브리치 라스트.
재장전 눈을 가려주지.
도대체 어디야?
CT, CT.
스파이크 확보.
나이스.
어? 그게 왜 안 맞냐?
오.
아니야, 니 총 내놔. 니
내
네?
궁 써.
도시가 날 필요로 하고
네?
총 내놔.
있으니 얼른 끝내버리자고.
총 내놔. 니 궁 써.
네?
네?
니 궁 쓰라고. <laughs>
네? 아니, 너무
마이
아, 찌릿찌릿한 맛 보여줘?
<laughs>
말만 해.
응.
내가 두 번 튕겨서 맞춰줄게.
미쳤나.
<laughs> 여기 딱 서봐.
여기야.
이것도 준비돼 있음.
미쳤나.
이것도 있음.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음. 뭐 결정할 때 빨리.
약점을 공략하는
미쳤나.
말만 해봐, 그냥.
거야.
아리 댕댕이 좋아하지 않음?
아이, 개시라이.
모두 색칠한다.
앞쪽을
개많은데?
하나 발견.
정찰한다.
어디야? 없는데?
A 커넥 있다.
A 커넥 있다잉. 삥 들어갔다잉. C커넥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가라지 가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?
A 커넥 하나 라스트. 와, 제발 나 도와줘.
개피! 나이스.
아, 죽기 싫어.
아리야 총 먹어. 총 먹어서 나 줘 빨리.
누구세요?
<laughs> 내 생각에 저쪽 사기는 벌써 바닥났을 것 같은데.
아, 나 지금 나 안 해. 나 나가. 나가 나가 나가.
<laughs>
뭐야, 할머니는 어딨냐고 물어본 거야?
자가생사.
재장전 중.
자가생산 이러네.
잘하고 있어. 저리 비켜!
앞쪽 정찰 중.
저새 있다.
스파이크 확보.
이거 C 혼자 돌려도 됨?
띵띵띵.
돌려 돌려 돌려.
처치.
아,
가는 중.
에반데? 뒤치도 왔다 뒤치. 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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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
큰일 났다.
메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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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
아, 나 빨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엄마나 다시 한번 말해봐.
그래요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, 도망칠 뻔했어.
설치.
클러치 하면 연어.
어, 연어를 먹을 것인가?
여기서 안 들키고 3명 뒤통수 다 따면 인정.
사운드.
뒤에 왔어.
D 사운드인데?
같은 거지.
충격 화살.
어?
어?
안 한다.
적군이 한 명
가라지.
처치.
남았습니다.
라스.
어, 연어 가져와.
클러치.
<laughs> 연어
연어 연어
사냥꾼을 사냥하려 들어?
가져와.
가자.
와.
다들 소바 봤어?
와.
정말 놀라워.
<clears throat>
실력이 대단한데.
에휴,
연어 가져와.
역시.
그럼, 그럼, 그럼.
여기야.
아임 밴다이.
아이씨.
누굴 먼저 만날까?
아, 네,
매 출동.
아, 렉 걸렸음.
시야 확보 중.
방금 매돌 렉 걸릴 것 같은데. <laughs>
매 날린다.
<laughs>
숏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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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숏 있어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열받았잖아, 내용. 어떻게 할 거야? 여기 있는데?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봐줘. 오케이. 헤븐 뭔지?
근데 우리 돌리는 게 어때요? 나 돌림 이거? 나 이거 돌림? 나 이거 돌림.
A 먹었는데?
아, 이거 먹었어요? 나 돌림.
예, A 사이트 다 먹어놨는데? 오케이.
다 먹었어?
헤븐 사운드?
나 이거 C로 돌릴게요. 이거 우선 돌아와요.
씌워서, 씌워서.
예, C 가는 중이에요.
아, 미안.
그냥 내가 체력이 없어서 진입이 안 됐어요.
아, 근데 그 뭐지? Z40.
여기야.
나 체력 없어서 일단 무리한 피킹 못하고.
상대 CT 쪽 사운드.
일 다 했다.
CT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거기 가고 있어요. CT 하나 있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빼면 될 듯?
74, 74.
도망가.
뒤 조심.
애써 침착한 척은 심장이 날뛰고 있는데.
아리야 이거 갖고 싶니? 이거 갖고 싶니? 이거 갖고 싶니? 이거 갖고 싶니?
아니잖아. 그거 나 아닌데요, 이 사람. <laughs>
아리 갖고 싶니? 아리 갖고 싶니? 아리 어디 있니?
그거 나 아니잖아.
아리 어디 있니?
여기 총이다.
아리 어디 있니? 아리 어디 있니?
아싸.
응.
와, 나 그 세이지 뒤돌아서 one tap 낸 게 10 레전드긴 했다.
오호, 나 렉 먹었음.
이거 뭐 <laughs> 얼마나 렉을 먹는 거야?
이런 씨. 기다려, 일단 기다려.
매 출동.
됐다.
시야 차단.
앞쪽을 정찰한다.
공 있었다.
매 날린다.
적을 발견했다.
막아놨네 이거. 돌릴게요.
돌린다고요? 아, 오케이.
네.
아, 숏을 막아놨다고?
조용히 오셈, 조용히 오셈.
조용하죠.
나 B에서 피킹할게.
날아볼까?
B 안 보여 일단.
이거 가고 싶은데 우리 챔버가 발소리를 다 내서.
설치해보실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네온이면 뒤인데 lurking 조심해.
상대 베이스 둘.
처리 완료.
연막 하나 더 있네. 연결부. <clears throat> 아니야, 차라리 이 벽에 붙어. B로 온다.
어, 야. 아니 저거 왜 눈뽕 안 맞냐? 짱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있다.
C C C.
다 잡은 듯?
삐
중 위에 적 발견.
들어와.
이러고 머리 맞고 죽으면 레전드.
아이씨.
<laughs> 레전드.
<laughs>
잡았어 아리야. 내가 잡았어. 힐 줄게 아리야.
아니, 뭐 힐 필요 없잖아.
칼과 화살이 좀 구식이긴 하지. <clears throat> 하지만 가끔은 구식이 먹힌다고.
근데 우리 A 뚫어놓고 돌리는 거 다 먹히는데 이거 뭐, 맞는 건가요?
그는 대체 몇 수 앞을 내다본 겁니까?
재장전 중.
대장전 중.
재장전 중.
자.
고마워.
이 그대로 한번 뚫어볼 거야.
아리야 힐 줘야 되는데 어디 갔니 아리야?
이겨야
아니.
왜 원반으로 변한 거니?
짜증나.
매 출동.
앞쪽 정찰 중.
나 네온.
매 날린 내가 당했어.
대장전 중.
A 지점 적 발견.
나한테 엇가치지 마. 나한테 엇가치지 마.
힐 주실 분, 힐 주실 분, 힐 주실 분, 힐 주실 분, 힐 주실 분.
재장전 중. 가득 채우라고.
술래 있었고.
아, 이거 다 빼는 거야?
아,
다 빼는 거야?
아니, 가지고.
재장전 중.
아, 몰라. 불불 떨어라.
네.
저식 있었다.
세이지?
여기 있었다.
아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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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20, 120.
아이고. 아, 진짜 놀래라.
여기 회복 중이야.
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고.
저 힐 게이지 이렇게 다 쓴 거 첫 판이에요.
체면은 차려야지.
<laughs>
이거 사줘봐요, 할배.
돈이 필요해. 고맙다.
어우, 맞나요?
아니?
나 풀인데?
지원? 지원 아니야.
아빠 상 빨리 요청해.
그건 아닌데. 맞아, 돈 아껴야 돼.
봐주지 않겠어.
맞아요.
돈 관리 해야 된단 말이야.
빨리 요청해.
봐주지 말자고.
저는 총 샀는데요?
아니 250원 나왔잖아. 나 9,000원이라고 이제 단판에.
매 출동.
아, 저 이거 안 죽었어요, 전판.
지역시야 확보.
사냥 시작까지.
쇼짤? 아리야, 가주라. 연막만 던져주라. 쇼도 안 봤다.
우리 스파이크 거긴데요?
이거 숏 아직 안 봤지 않아?
도와줘.
야 일로와 일로와 체임버.
이거
스파이크 설치.
스파이크를 설치한다. 이쪽이야.
날아볼까?
재장전 중.
헤븐에 있어?
아니요.
CT 쪽.
이거 뒤치 있었어. 볼 수도 있어요.
적 표시 완료.
네, 비트봉.
헤븐도 있네.
맨 출동.
시야 확보 중.
이거 왜 나한테 엇같이지?
재장전 중.
귀엽다.
왜 나한테 엇같이지?
어, 뭐야? 사이트 들어왔다.
무력 완료.
아, 뭐야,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? 어이구 큰일났네.
위에 위에.
오! 오 겠누.
뭐야.
오고.
더블 인.
얘는 역시 세아가 최고야.
우리가 강한 건 함께하기 때문이야.
맞아.
절대 잊어선 안 돼.
역시 델파는 된다.
재장전 중.
두 번은 안 당한다 이 말이야.
두 번은 안 나간.
뭐라고? 에미야 오퍼사라고 알았다.
네?
<laughs>
아니 그건 좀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맨 저리 비켜!
앞쪽 정찰 중. 아류.
좋았어요.
놈들이 저기 있다. 드론 간다.
잠깐 삥삥삥삥
겹쳤니?
쇼팀 드론으로 볼게.
삥.
벽 쳐놨어.
시야를 훔치겠어.
도망칠 곳은 없다.
여러분 헤븐 봐줘야 돼요.
저 헤븐 못 봐요?
아래 기다려봐 해줄게.
오.
지역 시야 확보.
헤븐에 있나 보다.
찾았다.
CTO.
그쵸?
얼, 딱해라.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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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! 쇼, 쇼, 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칼빵 당했어.
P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자, 도망가.
칼빵 당했어. 개 화난다.
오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껴두지 말라고.
겐.
이게 마지막 기회니까.
어,
좀 버려줘. 고마워.
야, 나도 돈 없어가지고, 어? 셰리프 들고 염병을 떨었는데, 어? 이 딸내미라는 애는, 어?
뭐야,
재장전 중.
어?
뭐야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일로와.
아,
맞지?
이거랑
재장전 중.
오퍼 달락하고 있고, 어?
빨리 이거랑 이거랑 선택해 빨리.
잘해보자고.
어? 엔트리 또 나 혼자 서야 되잖아, 이씨.
<laughs>
같이 가줄게. 야, 3호포는
아니, 아니, 아니.
시야 확보 중.
시야
아, 몰라. 좀 알아서 해줘.
시야를 훔쳐. 잘 안 보일 거야.
아, 잠시만.
아, 제발.
아, 5% 맞아, 이거!
아니, 이거 우리 브리치 때문에 못 들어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열받았거든.
절야광 달성.
아!
개워.
개엄하다.
개판이야.
근데 우리 오퍼
공수 교대.
저 인간들의 생명은 무의미하고
점프 peeking 셋이서 같이 한 거 맞아?
<laughs>
대신 사라질
아, 얘랑 A 가야 돼? 나 안 가. B 가야지. 아, 뭐야. 빨 꺼져. 아, 왜 A 가는 것처럼 하다가 B로 와, 얘는.
아리 혼자 A 다 막았어.
으, 몇 시야?
앞쪽을 정찰한다.
A인가?
A의 화살은 바뀌었어요.
여기 조심해.
깝,
어우, 맞나 보네.
깝.
많이 있디?
두 명?
충격 화살.
Heal 없는데요? Heal 없는데요? Heal 없는데요?
네?
Heal 없.
구라까지 마세요.
진짜 없다. Alt 눌러봐. Alt 눌러봐.
진짜 없는데?
Alt 눌러봐.
진짜
나 Sheriff 산 거 안 보임?
맞네. <laughs> 아, 진짜 어이없. 아니, 이 이기적인 스카이는 뭐야?
어? C롱 셋.
와, 씨용 줄래 많아.
C롱 셋.
지역 시야 확보.
아, 근데 나 일단은 B 볼게.
B인가요?
나 일단 B 볼게.
실명 성공.
소리 들어보니까 맞았는데?
Garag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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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garage 빼고.
재장전 중.
충격 화살이다.
됐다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?
마이너스 30. 나이스.
Sheriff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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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eriff
나도 좋아.
앞쪽 정찰 중.
Sheriff Sheriff Sheriff.
나도 좋아.
기분 짱인데? 가자! 모두 박살내자고.
아,
도망 못 가게 해.
수비팀 승리.
가뿐한데 안 그래?
할배 쓰고 이러니.
애들이 날 너무 좋아해줘.
<laughs>
뿌듯하구만.
게임을 찾.